네, 안녕하세요. 어, 박남근 보따리입니다. 오늘도 종로를 나왔습니다. 어, 여기는 어, 종로 삼 가, 삼 가구, 또 삼 가 옆에 세운스퀘어라는 곳입니다. 여기는 을지로 세운상가, 세운상가에서 보통 시계 골목에서 이주를 해 오신 분들이에요. 어, 여기가 이제 귀금속과 어, 시계를 하는데 보통 여기가 시계 전문입니다. 시계 전문이고 시계 수리를 전문으로 하는 것입니다. 그 세운상가에서 모두 이전을 했어요. 지금도 거기는 개발을 하지 못하고 그대로 있죠. 이렇게 보시면 아직도 이렇게 손님들이 없습니다. 상당히 불경기 같죠. 자, 오늘은 이제 귀금속 골드바에 대해서 좀 구입도 하고 좀 바꾸고 이런 거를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 잠시 후에 이 부로 제가 금, 가짜 금과 진짜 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요즘은 금값이 비싸기 때문에 저 가짜 금이 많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가짜 금에 속지 마시고 금을 사실 때 신중히 사셔야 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그 매장마다 비출 수가 없어요. 어, 법, 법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제가 매장은 비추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귀금속 골드바나 또 제가 어, 일반 십사 케이, 십팔 케이 그런 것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, 보여드리면, 음, 금을 가짜로 파는 사람과, 어, 금 사기를 하는 사람, 이런 부류가 많습니다. 잘 숙지하시고요. 어, 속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.